그 소문이 진짜였어요? 죄수들 데리고 범죄자들 잡았다는 거?
잔챙이 잡으면 3년, 대가리 잡으면 5년 감형이다.
아이, 난 그럼 바로 출소인데.
특수범죄수사과라고 들어봤을 거야. 오늘부터 함께 일할 네 동료다.
동료는 무슨.
이게 말이 안 되는데 그것이 알고 싶네.
말이 안 되는 걸 말 되게 만드는 애가 바로 쟤야.
오빠, 나 오빠랑 일하는 거 좋은데 왜 그래?
뭐 갑자기 오빠야. 쟤는 지도를 왜 꼬매는 걸까?
인문학적이고 감성적인 접근을 해야 된다, 이 말씀이야.
뭐라는 거지?
범죄자 새끼들 대가리 깐다는데 나야 thank you지.
그렇지.
아, 뭐라는 거야?
웅철아, 때린 건 아니지? 부드럽게 하고 있는 거지?
진짜 오랜만이다. 나도 보고 싶었지만. 갑시다.